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인공지능 관련된 코인인 월드코인에 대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빠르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2월 중순에 인공지능 그리고 우리 오픈 AI 관련된 이슈를 가지고 7,450원, 여기서의 저항대를 돌파하면서 폭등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 캔들의 눌림목 구간까지 눌렀다가 주요 지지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다시 한번 장대 양봉을 기록을 했고, 그리고 엔비디아의 시간에 9%의 폭등과 더불어서 11,000원의 고점 라인들을 돌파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앞두고 나스닥 지수와 그리고 엔비디아의 주가가 조정받았었는데 그 조정을 다시 언제 그랬냐는 듯이 신고가로 돌파했기 때문에 달라진 우리 고점 매도 전략과 그리고 혹시라도 한 번 더 조정받고 반등한다면 제가 실시간으로 눌림목 재공략 타점까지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카톡방에서 가장 먼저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월드코인의 홀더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월드코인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상장 직후의 최고가 수준까지의 단기 상승과 눌림목 구간 재공략 타점에 대한 부분들도 함께 체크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월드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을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2월 1일 체인링크 코인을 21,050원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하루 만에 20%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타점을 좀 복귀를 해보도록 하면요. 자, 2월 1일 이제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그 자리를 지켜주고 반등, 지켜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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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낙폭을 확대한 다음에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는 구간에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고, 2월 1일부터 2월 3일 새벽 시간까지 한 하루 이틀 정도의 시간을 지났을 뿐인데 매수가 대비 약 20% 정도의 수익을 챙기면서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200만 원, 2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4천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달에 10번 딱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10% 20%씩 단타 수익을 챙기신다면 월 최소 1000에서 3000 이상의 단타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으니까요. 정확한 타점에서 오늘의 코인 추천 종목들에 대한 타점들 같이 문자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자, 1월 29일에는 수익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습니다. 자, 1960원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우리 수익코인도 15% 이상의 수익으로 잘 매매가 종결이 됐습니다. 자, 과거에 이제 상승을 보이던 우리 수익코인이 뭐 할 때, 자, 낙폭을 확대하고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고 거래량이 들어오는 이제 눌림목 구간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 이후에 1월 29일부터 1월 30일까지 하루 만에 플러스 15% 정도의 상승을 기록하면서 1,000만원 투자했다면은 150만원, 2천만원 투자했다면은 300만원, 3천만원 투자했다면은 450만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한 달에 10번만 반복하면 월 1,500, 3,000, 4,500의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계속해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함께 좀 단타 종목들 같이 매매를 좀 진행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급등을 의미하는, 그리고 앞으로 우리 2월 달에도 단타로 수익 챙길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제가 오늘의 코인으로 그리고 추천 문자로 여러분들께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월드코인은 챗GPT를 개발한 오픈 AI CEO 샘 알트만이 이끄는 프로젝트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현재 벌써 시가총액 5천억대부터 제가 노래를 계속해서 좀 불렀던 우리 AI 인공지능 테마 코인인데요. 벌써 시총이 3배 이상 폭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제 저점 부근 3,000원에서 12,000원까지 거의 4배 이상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고, 자, 과거에 요 3,300, 3,400 요 캔들의 가격 위로 대량의 거래가 유입됐었는데 그 자리를 지켜주다가 이탈하다가 나중에 다시 돌파하면서 대량 거래가 유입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목표가 얼마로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현 시점 지지선은 어떻게 잡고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빠르게 트레이딩뷰 차트 기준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일봉상의 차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이번에 만들어진 이 저점을 어디로 볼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차이가 좀 있을 것 같은데요. 뭐 여기서의 저점과 고점과 저점도 이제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거래량이 들어오기 이전에 만들어진 저점 가격인 여기서부터의 피보나치 확장을 통한 목표가 타겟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이제 트레이딩뷰 차트 기준으로는 이 8,200원 여기서의 고점 구간을 이번에 돌파하고, 그리고 8,200원 부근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이틀 동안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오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게 현재 이 9,800원짜리를 돌파하면서 장대 양봉을 뽑아낸 모습이기 때문에 현 시점 위로 얼마까지? 14,000원, 18,000원, 21,000원까지 저는 목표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 14,000, 18,500, 21,000원 수준을 저는 이제 인공지능 테마 코인으로서 엔비디아가 폭등하면 누가? 우리 월드코인이 14,000원까지 추가 상방 열려있다. 그리고 14,000원 가격을 돌파하면 바로 18,000, 21,000원까지 상승 노려보시면 되겠고, 자, 14,000원 가격을 돌파 못하고 눌렀다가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14,000원 꺾일 때 매도, 그리고 9,800원짜리 반등하면 매수, 그리고 14,000원 돌파하면 18,500원에서 21,000원까지 추가 상승 노려보시면서 신고가 구간에서 광풍을 내 계좌에 수익으로 여러분들이 잘 귀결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뭐 아무 때나 오는 기회가 아니라 과거에 도지코인이 일론 머스크, 뭐 테슬라, 뭐 이런 이슈를 가지고 그냥 미친 듯이 6배, 7배 올랐던 것처럼 지금도 오픈 AI, 인공지능, 엔비디아 이런 쪽의 테마를 가지고 지금 월드코인이 글로벌 매수세로 인해서 강력한 매수세가 지금 증가되어 있는 우리 슈팅 자리이기 때문에 14,000 돌파 못하면 눌러줄 때 수익 챙긴다. 그리고 눌림목자리 9,800 반등할 때 다시 잡아서 어디까지? 18,500, 21,000원까지 추가 상승 충분히 잘 노려보시면서 수익 실현의 극대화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현재 자리는 8,200원과 8,400원 부근에서 이제 돌파가 나오고 그 자리를 지켜주고 지켜주고 지켜주면서 이 자리 벌써 세 번이나 저점을 확인했기 때문에 추후에는 8,200, 8,400 반등할 때 저점 매수 통해서 물량을 확보한다. 그리고 지금은 이 9,800짜리, 여기 9,800짜리를 돌파하고 이제 상승 나온 상태에서 눌렀다 반등하면 이 9,800원짜리가 매수하기 좋은 자리니까 여기서 단타, 그리고 9,800 이탈하면 2차 지지선 얼마? 8,200, 8,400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단타 수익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5분 봉상 차트를 좀 더 타이트하게 보면은 이 9,800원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그 자리를 지켜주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왔는데, 자, 대량 거래 터지면서 시세 나온 캔들이 대략 10,500원짜리고 10,500원짜리의 과거의 단기 저항을 다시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분출하고, 그리고 나서 대량 거래 터지고 밑꼬리가 어디서 11,000원 부근에서 이제 저점을 다졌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수익 중이면 상관없는데, 저는 추격 매수를 해가지고 평단이 조금 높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10,500원과 11,000원 짧게 지지선 대응하시고요. 이 자리를 깨지 않는 선에서 추가 상승 노려보시고, 이 가격대를 이탈한다면 수익을 챙기든 비중을 줄이든 얼마까지 빠졌을 때 9,800, 8,200, 8,400까지 빠졌다가 반등하는 이 밑꼬리 타점들을 잘 여러분들이 활용해서 물량 확보하고 안전하게 여러분들 계좌 수익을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월드코인에 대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아직 월드코인처럼 큰 시세가 나오지 않은 인공지능 테마 코인들 계속해서 제가 매수 타점들 공략해 드릴 거니까 소통방에도 함께 하셔서 월드코인 놓치신 분들 후속 코인들에 대한 정보들도 공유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종목에 물려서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보유 중인 코인 평단가, 비중, 그리고 가장 궁금한 사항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분석 영상 포함해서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요. 네, 반감기 앞두고 출구 전략 잘 세워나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반감기까지 현재 3개월도 채 시간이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올해 4월에서 5월달 여러분들 계좌 운명을 바꿔나갈 수 있도록 최대한 단타 대응을 통해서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1월 25일에 공략을 해드렸던 우리 칠리즈 코인처럼 단기간에 또 20%의 타점을 그리고 수익을 챙긴다면은 내가 일부 손실 중이라 하더라도 수익으로 손실을 메꾸고 여러분들의 계좌 운명을 플러스로 전환시켜 나갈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34원에 이제 공략을 했었던 칠리즈 코인의 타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리즈 코인의 타점을 보면은, 자, 과거에 이제 상승을 반납한 눌림목 자리에서 다시 한번 상승 반전이 만들어지는 구간을 공략을 했고요. 자, 1월 25일부터 1월 26일까지 딱 하루 만에 26원 정도, 약 20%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기면서 고점에서 약세 전환될 때 매도, 폭락하고 강세 전환될 때 매수 타점을 잡는다. 이 간단한 전략만으로도 하루 만에 약 20% 정도의 수익을 우리가 챙겨나갈 수가 있었기 때문에 5번 하면 뭡니까? 100% 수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올바른 전략들, 과대낙폭에서 반등하기 시작하는 상승 divergence 구간에서의 매수, 그리고 고점에서 꺾일 때 하락 divergence가 발생되면 매도 전략을 세운다 라는 두 가지만 딱 기억하셔서 앞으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그리고 단타 수익 극대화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혼자서 매매 진행하기 어렵고 이제 매수 매도 전략들 함께 공부하고 공유받고 노력해서 투자 수익 극대화시켜 나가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대한민국 1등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문자와 그리고 카톡방에서 같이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